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숏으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어쩌다 보니까 요즘에 계속 숏만 치는 것 같은데, 네, 기분 탓일 거예요. 일단 비중을 줄여서 일부분만 들어갔고요. 2차 진입 자리는 이제 곧 다시 중간에 수정을 하게 됩니다. 2차 진입 자리 선정 완료했고요. Stop loss도 그에 맞게 다시 수정해줍니다. 제가 걸어놓은 숏자리를 긁어주면 thank you지만 긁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미련 갖지 않는 게 저의 원칙입니다. 근데 고맙게도 긁어줬네요. 2차 진입 완료했습니다. Stop loss 자리는 최대한 리스크 없이 0.28% 정도로 잡아놨고요. 1차 익절은 240 MA에서 완료할 예정입니다. 네, 1차 익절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엔 조금 더 내려갈 것을 예상하고 저의 stop loss를 긁지 않고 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네, 결국 강제로 익절되고 말았습니다. 그래도 오늘도 청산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